이번 신규 클래스 데드아이는 검은사막 모바일 최초로 총을 무기로 사용하는 클래스입니다.
안녕하세요. 검은사막 모바일 스튜디오의 신승민입니다. 데드아이는 리볼버와 샷건을 무기로 사용하며 상황에 맞춰 스타일리시하게 화력을 뿜어내는 중장거리 클래스입니다. 손에 익은 리볼버를 사용해 빠른 사격으로 적을 제압하거나 샷건으로 전방에 있는 적을 시원하게 날려버리기도 하는데요. 지금부터 데드아이 기술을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술은 제자리 사격입니다. 제자리 사격은 제자리에서 빠르게 리볼버를 꺼내어 적에게 사격하는 기술로 맞은 적은 경직에 걸리게 됩니다. 기술 사용 중 슈퍼 아머 효과가 적용되고 흐름 기동 사격을 키면 앞뒤 좌우로 이동하며 사격하는 즉시 발동 기술로 변경됩니다. 두 번째 기술은 총잡이 나가신다입니다. 이 기술은 미끄러지며 이동하면서 전방의 적에게 리볼버를 난사합니다. 흐름 가득한 고통을 사용할 경우 이동이 끝난 뒤 앉은 자세로 빠르게 샷건을 발사합니다. 다음은 펼쳐지는 죽음입니다. 전방의 적에게 샷건을 빠르게 난사하여 죽음을 선사하는 기술로 맞은 적들은 넉다운을 당하게 됩니다. 펼쳐지는 죽음 기술은 사용 중 슈퍼 아머 효과가 적용됩니다. 다음 기술은 난장판입니다. 리볼버를 주변에 난사하여 주위를 난장판으로 만드는 기술로 맞은 적들은 넉백을 당하게 됩니다. 난장판 기술 역시 사용 중 슈퍼 아머 효과가 적용됩니다. 다음은 후퇴 사격입니다. 후퇴 사격은 빠르게 뒤로 후퇴하며 방심한 적에게 재빠르게 리볼버를 난사하는 기술입니다. 기술 사용 중 슈퍼 아머, 피해 감소, 잡기 불가 효과가 적용되며 다른 기술 사용 중에도 즉시 발동 가능합니다. 흐름 회피 사격을 킬 경우 후퇴 사격 이후 한 번 더 회피한 뒤 공격을 할 수 있으며 이땐 슈퍼 아머만 적용됩니다. 다음 기술은 재장전으로 6개의 탄환을 모두 채우는 기술입니다. 리볼버 및 샷건의 기술 재사용대기 시간이 없는 경우 채워진 탄환을 소모하여 즉시 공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덮쳐오는 죽음입니다. 재빠르게 이동한 뒤 자세를 잡아 적에게 샷건을 발사하는 기술로 맞은 적은 넉백을 당하게 됩니다. 기술 사용 중 슈퍼 아머 효과가 적용되어 다른 기술 사용 중에도 즉시 발동됩니다. 흐름 숨겨진 카드를 키면 기술 버튼 유지 시 추가 공격합니다. 다음 기술은 엄폐입니다. 엄폐는 데드아이가 마르니의 기술을 이용하여 벽을 생성하고 그 뒤로 숨어 적을 공격하는 기술입니다. 벽 뒤에 있을 경우 전방가드 효과가 적용되고 공격 시 슈퍼 아머로 적에게 리볼버를 사격할 수 있습니다. 다음 역시 마르니의 기술인 개척자입니다.
개척자는 밧줄을 공중에 띄워 이동할 수 있는 기술로 밧줄을 잡고 이동하며 적에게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기술 사용 중 슈퍼아머, 피해 감소, 잡기 불가 효과가 적용됩니다. 다음 기술은 피바람입니다. 주위의 적에게 리볼버를 빠르게 난사하여 주변을 핏빛으로 물들게 만드는 기술로 맞은 적은 기절에 걸리게 됩니다. 마지막 기술인 승리의 축포입니다. 승리의 축포는 하늘을 향해 리볼버를 쏘아 올리는 기술로 기술 사용 시 10초간 2초마다 생명력 회복과 공격력 증가, 회피, 기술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효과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데드아이의 기술에는 사용되는 무기에 따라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특징이 있는데요. 먼저 리볼버 기술은 제자리 사격, 총잡이 나가신다, 난장판, 후퇴 사격, 엄폐, 피바람 기술이 있습니다. 해당 기술 사용 후 재사용 대기 시간이 없을 때 기술을 사용하면 탄환을 한 개씩 소모하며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샷건 기술인 펼쳐지는 죽음과 덮쳐오는 죽음도 재사용 대기 시간이 없을 경우 해당 기술을 사용하면 탄환 3개씩을 소모하며 공격이 가능합니다. 데드아이의 또 다른 특징으로는 탄환을 변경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공격 범위가 넓은 마름이탄과 피해량이 높으나 공격 범위가 좁은 실탄 중에서 전투 상황에 따라 원하는 탄환으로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소개드릴 기술은 전승 기술입니다. 전승 기술은 리볼버와 샷건을 합친 릴데블이라는 무기를 사용합니다. 첫 번째 전승 기술은 정밀 사격입니다. 정밀 사격은 릴데블의 정신을 집중하여 멀리 있는 적에게 로켓을 발사하는 기술입니다. 기술 사용 중 슈퍼아머 효과가 있으며 흐름, 창공을 수놓는 포성을 사용할 경우 더 멀리 있는 적들을 노릴 수 있습니다. 추가로 적을 명중할 경우 공중에서 로켓을 터뜨려 해당 위치에 지속적인 피해를 입힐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전승 기술은 폭발도약입니다. 폭발도약은 릴데블의 힘을 역이용하여 점프를 하며 공격하는 기술입니다. 기술 사용 중 슈퍼아머, 피해 감소, 잡기 불가 효과를 가지고 있으며 흐름 공중 포격을 사용할 경우 공중에 뜬 상태로 전방의 적에게 로켓을 추가 발사할 수 있습니다. 흐름 공중 포격의 경우 슈퍼아머만 적용됩니다. 지금까지 데드아이 기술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스타일리시하고 시원한 손맛이 느껴지도록 열심히 만들었으니 모험가님들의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굉장히 흥미진진하고 흥미로운 이야기 속의 데드아이는 우리 언제 만나볼 수 있습니까?
네, 데드아이는 지금 거의 막바지 작업을 진행 중에 있고요. 다다음 주인 12월 24일에 전 세계 동시 업데이트 예정입니다.
오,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오, 그러네요.
크리스마스 선물로 제타클로스 됐네요.